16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까지 146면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멸망하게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독생자를 주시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하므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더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 가운데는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고 또 가장 귀한 말씀이 들어있죠. 성경 전체를 한 절에 압축해서 말해봐라. 그러면 흔히 말해지는 말씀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자, 16절 말씀을 우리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거죠. 어떻게 사랑하셨느냐? 이처럼 사랑하셨다. 독생자를 주셨다. 자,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성도들에게 이 세상을 본받지 마십시오라고 하는 그 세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세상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고 심판을 받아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을 사랑하셨다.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시지만 죄를 지은 사람은 사랑하시거든요. 자, 우리를 사랑하신 거죠. 어떻게 사랑하셨다고요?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독생자를 주시는 사랑은 사실은 우리 생각으로, 우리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죠. 왜요? 우리에게 있어서 제일 귀한 거는 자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 목숨보다 귀한 게 자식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독생자, 제일 귀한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를 얼마큼 사랑하셨으면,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우리 때문에 독생자를 내어주셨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만큼 사랑하셨느냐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을 보면 분명히 알게 되는 거죠. 십자가를 보면 분명히 알게 되는 거죠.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이 세상에 인간의 몸으로 보내시고 피 흘려 돌아가게 하셨고 또 부활하게 하셔서 영생의 소망을 갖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뭘 얻게 하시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을 내주신 만큼 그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영생을 얻게 하셨다. 가장 귀한 것을 희생하신 만큼 그만큼 귀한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무엇으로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겠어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하는 가장 귀한 희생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만큼의 귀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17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신 거는 우리를 구원하려고 하셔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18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자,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거룩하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죠. 죄는 하나님께 원수된 것이기 때문에 떨어져 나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지게 된 것이죠. 이미 심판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순간 죽음밖에는 없는 거죠. 영원한 죽음밖에 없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인간은 영원한 죽음에 처해지게 되는 거죠. 이미 심판을 받은 겁니다. 그런데 그 심판이 아직 집행되지 않고 유예되어 있을 뿐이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것과 다름이 없는 거죠. 근데 마지막 예수님 오시는 날 그게 어떻게 해요? 집행이 되는 겁니다. 집행이. 그런데 그 집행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심판을 받지 않고 거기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이 정죄는이라고 하는 쓰인 단어와 그 위에 심판이라고 하는 쓰인 단어가 의미가 같아요. 그래서 그 심판은 이것이니 이렇게 바꾸어 읽어도 괜찮습니다. 그 의미가 사실은 더 잘 통하죠. 자, 이미 심판을 받았다. 그 심판은 이거다. 예, 심판받은 게 뭐냐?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다. 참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예수님을 거부했다는 거죠. 왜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빛이신 예수님을 거부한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죄를 범한 인간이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 이제는 죽음의 심판에 사형의 집행만을 앞둔 그 사람이 거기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예수님, 그분을 보내주셨는데 그분 거절했어요. 그러니까 구원의 길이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두 가지 생각하게 되는데, 하나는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 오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위 말하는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을 거부하고 그 빛보다 뭘 더 사랑했다고요? 어둠을 더 사랑했다. 그 앞에 그런 말씀도 하죠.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행위가 악함으로. 자, 20절도 볼까요? 시작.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19절도 20절에도 뭔 얘기를 하냐 하면 행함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또는 자기 행위가, 그 당시에 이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악을 행하고 있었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으로는 말하는데 행위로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입술로는 말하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기보다는 지금 이대로가 좋다는 거예요. 적당히 죄 짓고 사는 게 훨씬 좋다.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는 거죠. 이게 편하고 좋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죄 짓는 쾌락에 빠지지 말고 예수님 믿는 참된 기쁨에 빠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그래서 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셨으니까 자기 악행을 버리고 빛이신 예수님께로 나와야 되는데 안 나가는 겁니다. 악행과 어두움이 더 좋다. 그것을 더 사랑한다는 거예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다. 자, 그런데 21절 시작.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진리를 따르는 자는 그래도 빛으로 오는 사람이 있다. 예. 비록 죄를 짓고 살았지만, 그러나 빛으로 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영생에 참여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어떤 케이스가 있어요? 삭개오 같은 케이스죠. 예수님이 자기 동네에 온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만나보려고 막, 뽕나무에도 올라가고 또 예수님 부르시니까 쫓아 내려와서 자기 집에 모신다 그러고, 예수님 모셔놓고 뭐라 그래요? 예수님, 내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내가 혹시 남에게 뺏은 거 있으면 4배나 갚겠습니다. 자기가 자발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그런 것인 거죠. 예수님이 나한테 오셨어. 우리 집에 오셨어. 내 안에 오셨어. 하여튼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걸 뭔가를 하려고 하는 삶이 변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이도 아브라함의 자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죄를 범한 모든 인간이 이제 영원한 지옥의 심판만을 남겨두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 여러분, 사랑은 이렇게 하나님처럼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는 게 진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 뭔가 자꾸 주고 싶잖아요. 뭔가를, 그죠? 진짜 사랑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것은 뭔가 하나님께 자꾸 드리고 싶은 거죠. 내 인생을 드리고 싶은 거죠. 물질도 드리고 싶고, 내 몸도 드리고 싶고, 내 인생을 드리고 싶고, 드리고 싶은 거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그런 거예요. 이웃을 정말 사랑하는 교회가 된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이웃을 위해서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는 그런 실천, 그런 사랑의 실천을 하는 게 이게 진짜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삶인 거죠. 성도의 삶이에요. 그래서 사랑을 외친 사도 요한도 뭐라 그랬어요? 입술로만 사랑할 것이 아니고 우리가 행위로, 실천으로 사랑하자. 그렇게 얘기한 것이죠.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요한복음 3장 16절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아 살게 됐다. 영생을 얻게 됐다. 라는 사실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참사랑 우리도 실천하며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사랑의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랑의 사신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런 놀라운 사랑을 받았는데 우리도 정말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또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신암교회와 우리 신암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